네, 영동 백화산 반야사 대웅전 앞입니다. 예, 여기 마주 보이는 쪽이 대웅전이고요. 예, 왼쪽에가 극락전입니다. 예, 오른쪽이 지장전이고, 저 뒤쪽으로 올라가면 문수전이 있습니다. 저 오른쪽으로 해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시죠? 예, 뒤쪽에 문수전이 있고요. 관음전은 저 구수천 건너편 쪽에 있습니다. 건너편 쪽으로 조금 가서 관음전이 있습니다. 네, 조금 있다가 문수전하고 관음전을 담아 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반야사 3층 석탑입니다. 보물입니다. 예, 여기도 천년고찰이어서 보물입니다. 이게 신라 말기, 예, 통일신라 말기의 석탑 양식이라고 합니다. 보기에는 그냥 여느 3층 석탑 같습니다만 보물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예, 설명을 보시면 예, 보물제 1371호 되어 있죠. 예, 영동 반야사 3층 석탑 보물입니다. 예, 뭐 저도 이 양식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만 일단 보물입니다. 한번 보시죠. 뭐, 안목이 있으신 분들은 어떤 관점에서 이게 보물인지 한번 보시죠. 예, 일단 여기가 대웅전 앞입니다. 예, 왼쪽 3층 석탑 뒤가 극락전이고, 예, 대웅전이고, 오른쪽이 지장전입니다. 예, 오늘 이곳 영동 날씨는 쌀쌀합니다. 지금 현재 기온이 1도 정도요. 그러니까 체감 기온이 0도입니다. 여기는 예, 0도여서 체감 기온은 글쎄요, 바람이 약간 있는데요. 아마 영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대웅전, 지장전, 극락전이 배치되어 있고 뒤쪽에 산신각이 있고 그렇습니다. 예, 아주 아담하죠. 예, 조용합니다. 예, 문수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문수전 가는 길입니다. 예, 저 멀리 반대편 쪽에 백호상이라고 하는 모습이 보이죠. 예, 산에서 흘러내린 돌이 마치 꼬리를 치켜든 호랑이 형상을 닮았다 해서 일명 백호상이라고 하는 현장입니다. 예, 지장전 쪽으로 해서 문수전으로 지금 올라오는 길입니다. 예, 이렇게 지금 보시는 대로 문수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저 건너편 구수천 앞에 개울이라고 해야 되나요? 강이라고 해야 되나요? 개울이 보이시죠? 구수천 건너편에 관음전이 있습니다. 예, 전체로 보시면 이렇습니다. 예, 여기 오른쪽이 대웅전이고, 예, 대웅전을 맛보고 있는 곳에 관음전이 있습니다. 관음전이 있고, 예, 여기 뒤로 올라가면 이게 이제 문수전 가는 길입니다. 대략 그림이 보이시죠? 예, 문수전 가는 길이고, 예, 왼쪽에 대웅전이 있고, 예, 뒤쪽에 백화산이 있고, 예, 대웅전 맞은편 쪽, 예, 구수천이 감아도는 쪽에 관음전이 있습니다. 예, 오늘 저기 구수천길을 따라서 왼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크게 감아돌죠. 저 구수천길을 따라서 옥동서원까지 오늘 가겠습니다. 예, 반야사 문수전 바로 아래에서 전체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영동 백화산 반야사입니다. 예, 아래쪽이 대웅전이 있는 쪽이고, 예, 맞은편 쪽에, 예, 나무 사이로 보이는 쪽이 관음전입니다. 예, 뒤쪽에 백화산 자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예, 백화산 자락이 보이고 있습니다. 전체로 한번 당겨 보겠습니다. 예, 백화산으로 오르는 능선이 보이시죠? 예, 여기는 금강줄기인 상류인 구수천이 이렇게 계곡을 감아 흐르고 있습니다. 예, 굽이굽이 저 산길을 돌아서 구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예, 오른쪽 지금 바로 마주 보이는 쪽에 문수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예, 여기가 영동 반야사입니다. 예, 265기 토요트렉 참여하시는 방하Trek 회원 여러분, 예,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건강한 트랙 잘 꾸려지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여기 반야사에서 오늘 265기 토요트렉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희 경세팀은 이곳 반야사 참배를 마치고 백화산을 올랐다가 이 지금 아래로 보이는 구수천을 따라서 황간에 있는 황희정승이 후학들을 양성했다라고 하는 옥동서원까지 이 구수천길을 따라서 트랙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예, 오늘 하루 화이팅 하십시오.